와, 이거 모르고 워시타워 쓰면 큰일 납니다. 아니, 제가 빨래를 하면 언젠가부터 옷에서 섬유유연제 냄새가 별로 안 나고 쾌쾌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뭔가 이상해서 세제통을 열어봤더니 세제가 부족한 게 아니라 곰팡이가 생겨 있었어요. 물을 사용하는 세탁기의 특성상 세제통과 드럼통 내부 배수 필터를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어야 하고, 먼지를 털어주는 건조기 특성상 먼지 필터를 주기적으로 청소해 줘야 하는데요. 제가 하는 방법으로 청소해보세요. 누구보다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제통, 건조 필터, 배수 필터를 모두 분리해주세요. 배수 필터를 열 때 물이 흘러나올 수 있으니 바가지 하나 받쳐주는 게 좋습니다. 모두 분리 완료! 세제통은 이렇게 다 분해해서 물로 솔질하여 씻으면 되는데, 자동 세제 모드는 이 전기 단자 부분에 물이 닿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배수 필터도 솔질해서 먼지를 깨끗하게 청소해주시고, 건조 필터는 큰 먼지는 물티슈로 일 차적으로 걸러주시고, 무선 청소기로 작은 먼지를 이 차적으로 제거해주신 다음 삼 차로 물로 솔질해서 씻어주고 모두 말려주세요. 물티슈로 세제 투입구와 건조기 필터 투입구를 한 번씩 닦아주시고, 모여있는 먼지들도 청소기나 물티슈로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쿠팡에 들어가셔서 세탁조 클리너를 구매해주신 다음 다 마른 세제통, 배수 필터, 건조 필터를 다시 모두 장착해주시고, 세탁기에 세탁조 클리너 한 통을 때려넣고 통세척 코스를 돌려주시고, 건조기는 스팀 통살균 코스를 돌려주면 끝! 제 채널 구독하시고 앞으로 꾸준히 올라올 가전에 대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세요.